네, 산화수 특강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어 산화환원부터. 산화환원 고일 때 배웠죠? 산화는 그때도 이거부터 써줬는데, 산화는 산소를, 얘는 둘이 세트고, 산화는 산소를 얻는 거 플러스 했죠. 그리고 환원은 산소를 잃는 거. 수소랑 전자는 반대. 기억나나? 였습니다. 수소는 안 했었나? 어쨌든 산소는 아니 산화는 산소를 얻는 거다. 그리고 수소랑 전자는 잃는 거. 반응을 산화라고 하고 환원은 반대입니다. 자, 이렇게 기초적으로 했었는데 우리는 이제 이런 거 안 합니다. 우리는 고급스럽게 산화수라는 걸 구할 거예요. 이 산화수만 구할 줄 알면 여기 쉬워지고, 산화수를 구해서 산화수가 증가하게 되면 증가한 애가 산화 된 거고 감소한 애가 환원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수업의 메인은 산화수 구하기예요. 됐죠? 자, 그럼 산소 계수, 이건 복습, 약간 살짝 복습. 이거 산소 계수로 했던 거 옛날 기억나나? 철의 재련? 산소 몇 개?
세 개,
세 개. 몇 개?
세 개,
한 개? 한 개 아니지? 세 개. 분배되잖아. 그치? 여기 산소 영 개, 여섯 개. 그러면 철 들어간 친구가 철 들어간 친구로 산소 잃었네. 그럼 뭐 된 거예요? 환원. 얘는 산소를 얻었으니까 산화. 이렇게 썼죠, 예전에. 그 다음 전자이동도 배웠긴 했어요. 잘 봐요. 전자가 여기 엠지에서 엠지이 플러스로 가면 전자를 얻은 거예요, 잃은 거예요?
일,
잃은 거죠? 전자 잃으면 산화. 얘는 전자를 얻어서 환원이 된 겁니다. 자, 그럼 이거 이것도 할게요. 아연은 이거는 이제 뒷단원에서 할 건데, 아, 뒷단원 아니고 다음 수업쯤. 아연은 아연 이 플러스로 될 때, 아이고, 전자를 잃어요, 얻어요?
어,
잃죠. 몇 개 잃어요? 두 개 잃죠. 그럼 얘는 뭐 된 거다? 산화. 자, 얘는 에이지 플러스는 전자를 몇 개 얻어요? 한 개. 얘는 환원. 근데 산화환원은 항상 이동한 전자수가 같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를 곱해야 된다. 그래서 계수가 이, 이, 일, 일이 되는 겁니다. 요것도 여기서 메인이긴 해요. 산화환원에서 계수 맞추기 할 거예요. 이동한 전자수는 항상 같아야 된다. 이게 핵심입니다. 됐나요? 잠깐, 잠깐 리뷰 본 거고, 메인은 다음 페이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 산화제, 환원제 기억나요? 산화제는 남을 산화시키고 자신은 환원되는 물질. 환원제는 옆에 있는 애를 환원시키고 자신은 산화되는 물질이죠. 그래서 막 산화제 구하라고 하면 제 빼고 반대로 바꿔서 막 하라 했잖아. 환원된 물질 찾는 거고, 얘는 제 빼고 바꿔서 산화된 물질 찾는 거가 됩니다. 됐죠? 자, 다음 이 번은 기억나나? 전기음성도. 저번에 했죠? 중간 범위였죠? 전기음성도가 뭐예요? 원소가 뭐를? 뭐? 전자? 맞아요. 정확히 말하면 공유전자쌍이에요. 근데 그냥 전자라고 할게요. 여기선. 전자를 얼마나 당겨가는지를 숫자로 나타낸 거고, 기준이 플로린 사 점 영이고 다른 애들은 상대적으로 정한 거죠. 그래서 외우고 있니? 오랜만에? 오랜만에 한번? 어디다 적지?
오랜, 오랜만에 한번 외우고 갈까요? 십팔 쪽은 전자 안 좋아해서 전기음성도 없습니다.
이 점
이 점 일 오케이, 좋아. 다음
영 점 영,
내려가, 쭉 내려가자.
영 점 영 점 팔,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 점 오,
영 점 오씩 증가하죠? 예.
점 이,
오호.
일 점 오, 일 점 팔, 점 일, 일,
오. 점 이? 일?
점 오, 삼 점 영,
오호. Good. 얘는
이 점 영,
그래. 오, 잘하는데? 이거 전기음성도입니다. 여기서도 쓰여요. 그래서 알고 있어야 돼요. 지금 외워. 잠깐 외워. 이 점 일, 일 점 영, 영 점 구, 영 점 팔, 영 점 오씩, 영 점 삼, 영 점 삼, 영 점 삼, 영 점 삼, 영 점 사, 영 점 오, 영 점 이. 됐어, 나경아? 외우고 있지? 외웠지? 기본이지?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주의할 사항. N과 씨엘. N 전기음성도 몇?
삼 점 영,
그렇죠. 씨엘은?
삼 점 오,
음. 얘네 전기음성도 같아요? 다르다 했어요. 그래서 극성 공유결합 할 때 엔씨엘쓰리 해도 얘네들이 다르니까 이렇게 막 나눴잖아. 전기음성도 나눠서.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전기음성도는 물질의 특성이에요. 그래가지고 서로 다른 원소면 전기음성도가 무조건 다릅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걸 가지고 산화수도 해볼 건데 갈까요? 갑니다. 제일 기본이 일단 이거부터예요. 구조식에서 산화수 구하기부터 하겠습니다. 자, 구조식이 뭐예요? 막 이렇게 그리는 거, 이런 게 구조식이에요. 그쵸? 구조식에서는 전기음성도가 큰 원자가, 어, 왜 이래? 전기음성도 작은 원자에게 결합 한 개당 한 개의 전자를 뺏어온다고 가정을 합니다.
그래서 뺏어오면 전기음성도 큰 원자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하나당, 결합 한 개당. 전기음성도 작은 원자는 뺏겼으니까 플러스 일의 산화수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결합 한 개당. 오케이? 연습 한번 갈게요. 자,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 그려봐요. 구조식으로. 각도 고려 안 해도 돼요. 우리 각도 외웠는데 그거 말고. 됐어요? 어, 이렇게 됩니다. 자, 갑시다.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 볼게요. 자, 둘 사이만 보는 거예요. 전기음성도 누가 커? 그치, 얘 이 점 일이고 얘 이 점 오죠. 얘가 커. 그러면 얘가 큰 애가 전자를 한 개 땡겨가서 산화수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럼 얘는 플러스 일이 되고, 이걸 결합당 봐야 돼요. 자, 여긴 됐어. 그럼 여기 볼게. 여기서도 얘가 하나 뜯어오고 얘는 뜯기고, 밑에서도 얘가 뜯어오고 뜯기고, 여기는 어떻게? 여긴 똑같지, 전기음성도가. 똑같은 원자지. 이러면 서로 안 뺏어가요. 그래서 얘는 끝이에요. 얘는 이걸 합친 마이너스 삼이 얘의 산화수가 됩니다. 자, 여기 보겠습니다. 이씨를 볼게요. 여기랑 여기 전기음성도 누가 큼?
오,
산소가 크죠? 그럼 전자를 뺏어가죠. 마이너스 몇 될까요? 몇 개 뺏어가?
두,
두 개 뺏어가는 거야. 결합 한 개당 한 개씩 뺏어가는 거야. 결합을 두 개 뺏어가니까 마이너스 이, 얘는 플러스 이가 됩니다. 여기서도 <clears throat> 산소가 뜯고 얘가 뜯기고, 그럼 얘는 플 삼. <clears throat> 여기서 볼게요. 플 일 마일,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겁니다. 할 수 있겠어요? 이게 제일 근본이에요. 구조식이 제일 정확한 근본이에요. 오케이? 밑에 이거 해보세요.
참고로 그냥 에이치오 돼 있는 거 그냥 에이치오 이렇게 해석, 해석하면 돼요. 이거랑 똑같아요. 아, 이거 구하고 좀 쉬자. 그래.